안녕하세요. 배우 고은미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근데 전 사실 어릴 때부터 자연스럽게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드라마 보면서 아, 저렇게 표현하면 너무 재밌다 이런 생각 항상 했었고, 그런데 진짜 음악의 길로 좀 걷다가 대학교까지 음악 학부를 갔다가 아, 도저히 이제는 미룰 수 없겠다 해서 대학원으로 뮤지컬과를 진행하였고요. 어릴 때 꿈을 이루기 위해서 아직 열심히 달려나가는 중입니다. 행복해요. <laughs> 아, 전 대학원을 뮤지컬과를 나와가지고 뮤지컬이랑 연극을 먼저 시작하긴 했는데요. 요즘은 광고랑 뭐 단편 영화 아니면 이제 드라마 같은 활동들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요번 주에도 이제 스케줄이 있고 웹드라마도 이제 계속 잡혀 있어요. 네. 아, 저는 이게 질문에 맞는 답인지 모르겠는데 항상 사랑 가득하고 진심 가득한 배우가 되고 싶거든요. 왜냐면은 사랑과 진심만큼 전달되는 건 없는 것 같아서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항상 그 마음을 가져서 위로도 되고 기쁨도 줄 수 있는 정말 진심이 묻어나고 사랑이 가득한 배우가 되고 싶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배우 고은미입니다. <laughs> 저는 항상 이 순수한 마음을 잃지 않고 그 마음을 전달하는 배우가 되고 싶습니다. 이렇게 좋은 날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쪽팔려. 근데요, 진짜 화나는 게 뭔지 알아요? 머리를 잘랐더라고요. 옷도 새로 산 거고. 아, 그럼 백화점 갔다는 거 아니야. 누구랑? 아, 누구랑 갔을까요? 이런 거 생각하는 거 진짜 오바죠. <laughs> 알아요. 깨끗이 인정해요. 내가 졌어요. 아휴, 그동안 loser 주제에 뭘 안다고 연애에 대해 떠들어댄 건지. <laughs> 우습지 않아요? 저기요. 추억도요, 승자만의 독식이에요. 봐봐요. 그 사람은 날 보고, 아, 저런 여자가 사귀었지 하면 그만이지만, 난 완전히 무너진다고요. 아까 봤잖아요. <laughs> 사랑은 행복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 노래도 있어요. 봐봐요. 널 사랑하나 봐. 너무나 행복해. 죄송합니다. 아무튼 연애는 승자의 독식이라는 거예요. 패자는 이렇게 서 있을 뿐. <laughs> 그게 우리의 운명이니까. <laughs>